오늘 리뷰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피자 미디움 사이즈 플러스 스파게티 혼자.
가능 불가능 빠라밤빰빰빰빰빰빰.
지난번에 저희가 피자 라지 사이즈 한번 도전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제가 아쉽게도
아쉬웠나? 저는 성공했고 대생이가 아쉽게 끝났고.
아, 저랑 대신이랑 비슷했습니다.
그랬나? 그냥 있는데.
야, 그냥 뭘 그랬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그러면 뭐 새끼야.
피자 미디움이랑 스파게티 세트 이런 식으로 또 많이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미디움, 근데 이제 어느 브랜드에 따라서 미디움의 사이즈가 굉장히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건너온 친구들이잖아요.
문제가 있죠. 그쵸 그쵸 그쵸.
그 녀석들은 미디움이 피자 나라 치킨 공주라면 거의 뭐 스몰로 돌변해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죠.
눈속임. 맞아, 진짜 제일 유명한 피자헛으로 한번. 피자헛 예전에 엄청 까지 않았나?
피자헛만 끝나요?
<laughs> 오늘은 뭐 탑쓰리가 아니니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한번 도전해본다는 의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요. 네. 네. 예, 설!
알겠습니다. 오늘 피자 미디움 사이즈의 스파게티 가능 불가능 외쳐주세요.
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 신축년 더 잔!
전!
팀브.
알았어?
신축년. 원룸은 신축이죠. 참고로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첫 촬영입니다, 여러분들.
와우, 신축년 여러분들 아파트, 여러분들 원룸, 여러분들 빌라, 여러분들 전립주택 모두 다 신축하기를.
신축이 비싸다. 와, 아, 귀엽네.
두 개가 있고요.
이 정도면 오늘 무난하다.
야, 너무 무난하다고 하면 내가 뭐가 되냐고.
무난하지 않아요? 근데 오히려 스파게티가 양이 좀 많은 것 같아.
스파게티는 세 개도 삽 가능해요.
호호. 네.
라면 육개장 여섯 개 반 먹은 거 못 보셨나 봐요.
아, 그거 보고 좀 배신감 많이 들었습니다.
바른 말, 바른 말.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계속 그렇게 쇼크 받은 표정을 짓고 있냐.
잘 먹더만.
피자는 또 식으면은 생명이 아니야. 어, 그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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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식욕을 다지기 위해서 일부러 시큼한 걸 먹는구나. 동남아 수법인데 그거 바로 식욕을 돋구기 위한데 역시 프로는 다르다.
맛있었네. 버리기 귀찮아서. 아, 옆에.
설명드리면 앞에 있는 피자, 스파게티 남김없이 다 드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자, 시간 한번 혹시 몰라서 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솔직히 조금 배고파요.
아, 근데 피클 국물 먹으니까 좀 배가 또 부르네.
야, 그거 내가 쓰는 방법이잖아. <laughs> 야, 너 뭐야? 바뀐 거 아니야?
음, 맛있다. 맛있다. 스파게티 맛있다.
응. 피자는 딱 피자헛이다.
함께 즐겨요 피자헛.
피자헛.
핫소스 좀 많이 뿌려 먹는 스타일인가요? 생각하고 보니까 제가 옛날에 대학교 축제 때 달인이라고 되게 유명했거든요. 매운 것을 못 먹는 사람 컨셉으로 핫소스 한 통을 원샷을 했어요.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컨셉인데 왜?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컨셉.
아, 예.
네.
정신 나간 줄 알았네.
원샷을 했는데 어 근데 진짜 약간 속이 개개개개 되면서 덕분에 그거 하니까 술도 다 깨더라고.
예.
맛있다.
아, 미스터범 이거 딱 먹는 스타일이죠?
남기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아, 미안하다.
어, 다 먹어야죠. 음.
식어가지고 좀 더 배부르다.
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 이런 심플한 피자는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토핑이 너무 과하게 많은 피자는 저는 싫어하고, 전 페페로니 같이 좀 심플한 미트볼, 막 심플한 하나는 일단은 무난하네요. 아니 근데 어렸을 때는 이렇게 동네 프랜차이즈 피자집이 많이 없었어. 어렸을 때는 무조건 피자헛 아니면 약간 도미노? 그리고 나서 나왔었던 약간 신개념 프랜차이즈가 미스터 피자.
어릴 때 피자의 땅 안 먹었어요? 피자의 땅?
음!
원 플러스 원.
음, 피자의 땅 아직도 있나? 아니 근데 범, 범은 언제 피자가 땡겨요?
저는 사실 피자가 땡기진 않아요.
아니 치킨 피자 딱 하나 둘 셋.
치킨은 주말 저녁. 주말 저녁에 나에게 주는 포상. 피자는 점심에? 언제 땡겨요, 진짜?
그렇게 많이 아니고 일주일에 다섯 번?
왜 땡겨요? 미국 사람이라서 그런가? <laughs> 호주도 피자 많이 먹어요?
호주에 있을 때 홈스테이 아저씨가 육 개월 동안 아침마다 피자 줬어.
와, 질릴 것 같은데? 음. 호주에서 몇 번 드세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어요. 왜냐면 호주 같은 경우 제가 살던 지역은 매주 화요일이 패밀리 데이라 해가지고 화요일에는 피자하고 영화가 가격 할인해줘.
음. 어.
화요일 날은 무조건 시켜 먹죠.
아, 근데 좀 배부른데요?
나도 생각보다 배부르다.
스파게티가 좀 많네요?
쌉은 절대 아니야.
쌉간이라 생각했거든요?
음.
가능으로 가야겠다. 왜냐면 처음에는 피자랑 스파게티 다른 음식이니까 좀 낫겠다 싶었는데 결국 토마토 베이스에 뿌리가 같아요.
음. 그쵸. 면만 다른 것 뿐이야.
뿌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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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완충작용이 안 되네.
음.
아, 이 친구는 지금 이제 스파게티만 먹고 있잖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헛 스파게티 좀 좋아요. 진짜 이거는 미국 저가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 있죠. 이렇게 스파게티 팔아요. 피자헛이나 도미노나 어떤 피자집에서든 스파게티 시키면은 혼자 먹기엔 양이 좀 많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먹을 때 같이 먹기엔 좋아.
양은 많다. 아, 근데 배부른데? 느끼해서 올라온다.
에이.
에이야, 미친놈이 저거. 뭐, 또 하면 해요. 비슷해, 거의 먹은 게. 많이 먹었네.
안 끝나가는데?
아, 근데 사람들도 얘기하더라. 제이케이도 말이 소식가지 소식가 아니고 일반인이야 너. 근데 여섯 개 반 어떻게 했냐?
나 솔직히 그날 배탈이 났지만 일곱 개까지는 가능했어.
나는 생라면 먹는 거 보고 충격을 금치 못했다. 머리를 썼다고? 더 먹기 위해서? 기록을 위해서 머리를 썼다고? 보통 이제 먹기 힘들면 입을 쓰거든요? 발로 때우거나 엄지척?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를 자존심을 건드리는 사람이 있으면 최선을 다했어. 저는 오 년째 범이랑 방송을 하면서 범은 자존심을 안 건드리거든요. 근데 진!
아,
아, 내가 무슨 미션만 하고 오면은 아유, 저거를 못하면 저 사람이냐 뭐 맨날 이랬거든요. 이거 두 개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콤비네이션인데 이런 말까지 안 하려 했는데 피자헛이 우리가 영상에서 옛날에 한번 디스 좀 했잖아, 가격 때문에. 그 이후로 양을 좀 늘렸네.
저 엄청 만만하게 봤는데 쉽진 않다.
피자 하나가 길이가 한 중지 정도밖에 되지 않아?
뭔마? 너는 중지가 이만하니?
요거나 먹어라! <laughs> 요만해요. 손바닥 반틈? 손바닥 반틈?
솔직히 말해서 약간 손바닥보다 커요. 제 손보다.
근데 물려. 사람이 참 간사한 게 항상 보면은 아, 좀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영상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
응. 근데 얘는 항상 그래. 이 새끼는 항상 크게 시켜.
양이 차서 힘든 거예요? 아니면 느끼해서 힘든 거예요?
Both of them.
치즈가 원래 되게 맛있잖아. 이게 식잖아요. 약간 골판지 씹는 느낌이야. 나는 그래서 뜨거운 피자를 좋아해가지고 오븐 안에서 익을 때마다 이렇게 손으로 뺏어 먹었어.
종이를 내주세요. 이게 몇 인분 정도.
이거 이 인분이지? 이건 바로 이, 이건 바로 이 인분이지.
이 인분. 넉넉하게 이 인분.
미디엄에도 지금 여섯 조각이 들어있었나 아까? 그리고 또 콜슬로하고 이거 콘샐러드도 나와. 이거 무조건 둘이 먹는 거야.
음.
잘 먹는다.
피자 다 먹어갑니다. 아,
아, 핫소스가 여기 있다고.
백색기를 든.
일단은 저는 신축년 여러분들 신축 공사에 실패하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저는 다 먹었습니다. 오히려 피자 라지 한 판보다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 먹고 스파게티 먹으면은 아, 좀 안도의 한숨을 돌 줄 알았는데 갑자기 토마토 페이스트가 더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토마토 농장을 지었어요.
네, 프랑스군과 독일군들이 이 차 대전에서 싸웠을 때 있죠. 거기서 가장 큰 복병을 했었던 게 바로 연합군이었거든요. 연합군처럼 다가왔어요, 스파게티가.
팀브.
자, 신년을 맞이해서 오랜만에 피자 M 세트와 스파게티 가능 불가능 해봤는데,
광고 아니고 여러분들 피자 나라 치킨 공주 더 대박나라.
도레미 치킨집 대박나라?
도레미 치킨집.
아, 반올림 피자구나. 반올림. 이천이십일 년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면 기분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은 잊지 말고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피자 먹고 신축년은 얼굴 피자 함께 즐겨요 팀브라더스.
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아니에요. 원래 황도 남았는데 좀 가져가라 집에.
아유,
저는 황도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겨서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도 황도가 나오면은 다른 라인으로 가요.
오, 황도를 아예 못 먹겠어 이제.
아, 나도.
응.
<laughs> 황도 죄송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어, 황도 죄송합니다.